그 신경성 스트레스라 어, 심장마비나 심장 관련 질환이 유발될 수 있나요? 드물게 됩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그게 이제 스트레스성 확장성 심근병증이라고 드물게 나타납니다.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멀쩡하다가 이제 갑자기 숨이 찬 거죠. 그럴 때는 이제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 검사, 엑스레이, 심전도, 그 다음에 이제 그 피검사, 피검사에서 아까 그 비엔피라는 게 올라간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초음파를 해보면 딱 알 수 있어요. 보면 좌심실이 늘어나서 잘 안 뛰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심부전 치료를, 약물 치료를 하면 됩니다. 약물 치료를 하면서 기다리면 대부분 돌아옵니다. 예, 돌아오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스트레스가 장기적으로 되면 심장에도 안 좋지만 관상동맥, 동맥경화에도 안 좋죠. 이게 또 그 동맥경화를 갖다가 진행시키는 큰 요인이 되죠. 그러면 동맥경화가 와, 그 다음에는 관상동맥, 그 동맥경화가 오고, 관상동맥 질환이 오고, 협심증이 오고, 그 다음에 심근, 어, 심근경색도 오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겠다, 이런 겁니다. 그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관상동맥 씨티에서 괜찮다 하면 운동부하 검사를 할 필요가 없을까요? 예. 대부분은 할 필요가 없는데, 그래, 관상동맥 씨티라는 거는 사실 관상동맥의 큰 가지들을 보여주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죠. 큰 가지들을 보여주는데 작은 가지들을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드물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관상동맥 씨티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운동부하를 검사를 하면 양성으로 나와요. 실제로 또 통증도 있어요. 운동할 때 통증이 생겨요. 그런 경우는 우리가 판단하기는 굵은 혈관은 상관없는데 거기서 뻗어나는 잔가지들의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것도 그러니까 굵은 혈관의 관상동맥 질환은 아니지만 잔가지의 관상동맥 질환은 있을 수 있다, 이래 봅니다. 그런 경우도, 그런 경우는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어, 어, 저희가 좀 음, 아전인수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 병원에서 하는 동맥경화 치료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본인이 그냥 한다면 이 경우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운동을 어느 정도 하느냐?
뻐근할라 할 정도까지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넘어가지 말고 뻐근할까 말까 하는 정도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심장에, 심근에다가 살짝 허혈 상태를 만들어 놓으면 그 너무 지나치면 문제가 되지만 그 경계선까지 가면 자꾸 그걸 반복해서 하면 심근에 자극이 돼서 자극이 되고 관상동맥에 자극이 됩니다. 그러면 관상동맥의 내피세포가 자극을 받아서 이제는 장가지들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하면 운동 능력이 증가되는 것도 바로 그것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너무 움츠러들지 말고 가볍게 그 하되 자기 운동량을 잘 그렇게 그 협심 증상이 생길락 말락 할 정도, 그런 정도로 자꾸 반복해서 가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다음 질문. 예, 역류성 식도염과 심근경색 통증 감별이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역류 식도염이 심해서 엑스레이 심전도 찍고 다 이상이 없어요. 그래도, 그런데도 계속 나쁜 흉통이, 기분 나쁜 흉통이 지속이 돼요. 이 질문이 참 맞아요. 정말 어떤 경우는 이 두 가지가 감별이 어려운 경우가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식도염에 대한 그 약물을 쓰잖아요. 약을 써가지고 좋아지면 그걸로 이제 그냥 판가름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심근, 심장에 대한 검사 괜찮아. 식도 약을 써도 이게 호전이 없어. 그럼 정말 애매하죠. 그러면 이쪽 저쪽 약을 한번 써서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예, 테스트, 약물을 시도를 해가지고 해보는 것, 궁극적으로는 그거밖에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게 심장 관상동맥도 찍어보고 다 해봤겠죠? 그건 다 해봐야죠. 예, 해보고 이상이 없는지를 알아봐야 될 겁니다. 이때 그 여러 가지 그 관련된 검사를 다 해보고 이게 감별이 어렵다 이렇게 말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